타구감과 비거리는 태생적으로 반비례라는 iron의 틀을 깼다. Iron of Iron이 제이피엑스 팔오공 포지드.
미즈노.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떨어진다 해도 그냥 최대한 경험 쌓는다 생각하고 열심히 치겠습니다. 화이팅!
일본 미즈노 오픈까지 나갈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아니, 당연히 이 등 안에 드는 건데 그래도 좋은 경험으로 가서 그냥 성적을 좀 잘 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저희 이제 떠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얘들아, 네? 너네 때문에 나 영국 한번 가보자. 어제까지 미즈노 오픈도 가본 사람이 없어. 제일 근접한 애가 삼 위.
아, 누구예요?
<laughs> 느낌 좋은데? <laughs> 아니야, 진짜로. 어, 요번에는 진짜 너네들 미즈노 드림컵에 해서 오픈에 나갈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좋아.
아, 오케이.
아, that's okay, that's okay. 예, 예. 어, 뒤에서부터 채워 이제 다른 팀들도 타야 돼. 그래도 뭐 평생 크게 무리는 없.
아무래도 이게 일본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일본 애들이 그래도 제일 유리하고 그다음에 제일 그 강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세컨 할 때 그린이 어렵다 보니까 그린 공략하는 것도 좀 많이 체크해놓고 그런 걸 연습하려고 해요.
너무 걱정했던 것보다는 코스가 그래도 무난해서 다행이었는데 그 대신에 좀 생각보다 그린이 좀 많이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페어웨이가 좀 많이 좁아가지고 그 점만 내일 조심하면서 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과감한 플레이보다는 약간 좀 지키면서 그냥 안전하게 two on two 퍼터 작전으로, 그 다음에 페어웨이를 지키고 그린을 지키는 작전으로 가면은 네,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언더파면 좋겠는데 이분만 쳐도 반은 성공한 것 같아요.
응.
재밌게 쳤어요.
재밌게 쳤어?
네.
음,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고 그러진 않았어?
네, 많이 생각보다 안 어려웠어요.
내일은 어떨 것 같아?
내일요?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러프도 짧고 되게 코스도 되게 칠만한 것 같고, 또 그린 주변이 그래도 생각한 만큼 좀 어렵긴 했는데 되게 오늘 연습 많이 해서 좀 내일은 좀 더 집중하고 좀 열심히 치다 보면 되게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일단 티샷을 되게 좀 집중해서 신경 써서 일단 티샷을 먼저 좀 페어웨이 쪽으로 안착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린 주변에서 플레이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목표는 일 등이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네, 생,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
그래서 되게 내일은 더 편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네.
여기 코스가 러프가 깊고 페어웨이를 지킨다, 지키, 지켜야 된다고 해서 좀 그 걱정을 안고 라운딩을 임했었는데 생각보다 러프가 별로 안 깊고요. 근데 그린이 워낙 까다롭고 그린에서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쓰리 퍼터도 많이 나올 것 같고 해서 좀 퍼터를 계속 집중 좀 많이 하고 시합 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세컨 칠 때 그린에서 그 존이 제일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좀 거리 미스를 한다든가 좀 다른 곳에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고 다른 곳에 가면은 쓰리 퍼터가 쉽게 나오기 때문에 좀 그런 걸 위주로 좀 내일 임하겠습니다. 시합.
네.
그냥 괜찮게 쳤어요. 러프가 별로 안 길어서 좀 네, 치기는 수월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살짝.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내일 잘할 것 같아요. 오늘 하나도, 퍼터 하나도 안 들어가서 내일 다 넣을 것 같아요.